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월 22일 연중 제2주간 토요일 마르코복음 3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집으로 가셨다. 그러자 군중이 다시 모여들어 예수님의 일행은 음식을 들 수조차 없었다. 그런데 예수님의 친척들이 소문을 듣고 그분을 붙잡으러 나섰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미쳤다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교회소에서 억울함을 호소하는 교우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순수한 마음으로 봉사하였지만 너무 나댄다는 소리를 들을 뿐이었습니다. 시부모님을 위해 시간도 생활비도 아끼며 분주히 살아왔는데 깍쟁이 며느리라는 핀잔을 받았습니다. 직장에서 헌신적으로 일하였지만 정작 승진은 윗사람에게 잘 보이고 뺀질대는 사원이 하게 되어 속상합니다. 생각해보면 땀 흘리며 일하는 고된 수고보다 주위 사람들에게 듣는 억울한 평가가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을 가엾이 여기셔서 마음을 다해 병을 고쳐주시고 마귀를 쫓아내셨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는 잔인하였습니다. 미친놈이라는 소리를 들어야 했던 것입니다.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을 두고 베엘제불이 들렸다 고도하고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라며 가짜뉴스를 퍼뜨리기까지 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생애 전체가 그렇게 억울하였습니다. 반역자요 선동가로 몰리며 온갖 조롱 속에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까지 하셨으니 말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합당한 평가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 얽매이지 맙시다. 그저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고자 힘씁시다. 나의 매력 5가지를 종이에 적어보고 하느님께 감사 기도를 드립시다. 제주교구 한재호 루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